이 곱창 배달은 단체전 책이니까 사실은 이야기 토론이 아니고 교차 지식 할 거 아니냐.
네.
근데 우리는 그런 교차 지식 대회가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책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야기식은 어떠한 어, 기능이 있느냐 그러면 이 책을 뭐 하는 기능이야? 이응, 이응.
요약.
그렇지. 뭐냐? 함으로써 요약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그리고 이제 에, 이런 책, 저런 책, 다른 책들은 요약을 하게 되면은 앞부터 중간 끝까지를 다 발문을 만들면 요약이 돼. 근데 이런 것들은 요약하기 좀 어려운 부분도 있어. 어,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던 행운이 너에게 다가오는 중은 장르가 소설. 소설은 처음부터 끝까지 발문을 만들어야 내용이 요약되겠지, 그지?
네.
그리고 이야기 토론은 요약의 기능이 있어. 그래서 오늘 이제 에, 이야기식을 하고 다음 주는 교차질의식으로 여러분들이 오늘 집에 가면은 이 책을 통해서 하고 싶은 토론 주제를 하나 제안할 거야. 찬반도 괜찮고 찬반이 아닌 정책 명제형도 괜찮고, 그래서 그걸 취합해가지고 다음 주는 그거 가지고 교차지식, 그게 단체전 준비하는 기기사인데 오늘은 그 이전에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이해하는 과정 이야기식이야. 자, 선생님이 책을 들고 있는데 곱창 일 인분 배달, 아까 물어봤는데 곱창 일 인분을 배달한 적이 없다. 나는 이거 배달한 적이 있어요. 다른 거. 어.
샌드위치.
샌드위치도 배달하냐?
네.
어.
배달을 받아본
그 다음에 오이진이.
저는 국수를 배달한, 국수를 배달받아본 적이 국수요.
어? 뭘 배달해? 국수?
네.
국수를 오다가 다 불어가지고 못 먹을 텐데.
아, 그 뭐지?
그걸 따로 분리해서.
면 따로, 국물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아, 국물 따로 따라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해놓을 수 있도록.
네.
너는 이렇게 잘 알아.
네. 아예 저도.
또 다른 거. 어.
저는 떡볶이를 배달해 본 적이 있어요.
떡볶이를 배달했어요.
왜냐하면 떡볶이는 모든 음식 중에 제일 맛있어 하기 때문에
모든 거 맛있는 건 떡볶이 아닌데.
떡볶이는 제일 좋아해요.
너 곱창이 더 맛있지 않냐? 너는 뭐?
어, 저희, 저는 뭐지, 돈가스를 배달시켜서 먹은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저희 가족이 돈가스를 먹고 싶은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나가기가 애매하다 보니까 이렇게 배달시켜가지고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강하생처럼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겠어. 뭘 말하면은 전달이 돼야 되거든. 근데 요즘에는 마스크 시대니까 웬만큼 말을 크게 하지 않으면 전달 안 되는데, 토론은 기본적으로 잘 들어야 되는데 잘 들려고 해도 안 들리잖아. 본인이 먼저 목소리를 크게 똑똑하게 정확한 발음을 해주시고 또, 어, 잘 들으려고 애쓰시고. 그러면은 이제 이 얘기는 배달 이야기야. 배달 이야기. 배달의 민족 시켜본 적 손 들어보자. 배달의 민족.
손 내리세요. 얘들아, 배달의 민족 말고 다른 배달할 수 있는 건 없을까?
네. 육이오.
육이오요.
육이오가 최고예요.
어?
육이오.
육이오.
육이오요.
난 육이오 해봤던 봐, 육이오.
맞아요.
또 손 내려. 또 다른 거.
전화 배달. 업체에서 직접 전화하는 거.
얘들아, 배달의 민족만 하더라도 벌써 대기업이 됐잖아.
네.
그런 거 이용하지 않고 우리 지역에 좀 뭔가 어, 어렵게 사는 사람들을 통해서 배달할 수 있는 건 없을까?
어, 그런 경우는 못 봤네요.
그냥 직접 전화를 해요.
어, 그렇지. 직접 전화해가지고. 그럼 그분이 배달 직접 해주나?
어, 배달,
그 주인이 배달 민족 시키는 거 아니야?
아니.
배달팀에 있으면 배달팀에 보내지 않을까요?
그거 있을걸요, 배달 콜이?
그러면 이제 그 영업장에서 배달의 민족을 시킬 수 있나?
네.
소비자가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하는 거야?
네.
그러면 가능하면 우리는 영업장에다 직접 전화해가지고 나 어, 짬뽕 먹고 싶으니까 갖다 주세요. 그러면 그 주인에서 짬뽕집을 직접 갖고 오거나 또는 누구 시키거나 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거기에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거거든. 일자리 만들어지는 거잖아. 그, 어, 배달의 민족 이름은 좋은데 얘들아 생각해보는 것. 두 번째는 배달의 민족이 배달의 민족이 갑자기 이렇게 대기업으로 성장했잖아. 그 아이디어를 우리가 배울 점이 있지 않겠냐? 그잖아. 창의적인 아이디어잖아. 배달한 거 통해 보면서 아 이거 잘 키우면은 어, 사업이 되겠다. 초창기에 누가 생각했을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그런 일들을 에, 해낼 수 있었던 거야. 이게 귀한 일이지. 창의적인 것들을 얻어서 배달의 민족을 막 키웠잖아. 두 가지를 배울 수 있다 해서 한 가지 뭐라고 했어요?
아이디어?
우리 지역에 일자리 창출하기 위해서 우리 지역 사람들 쓸 수 있도록 배달의 민족 이용하지 말자. 혹시 여러분 배달의 민족 가족이 있으면 못 들은 척 해. 얘들아. 두 번째는 거기에서 배울 점이 없을까? 내가 창업한다 그러면, 내가 사업한다 그러면, 내가 무슨 일을 한다 그러면은 창의적으로 생각하면은 남보다 앞서갈 수 있겠구나. 자, 이 책을 통해서 배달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에, 여러분들 보내온 발문을 보니까 배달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배달에 대한 이야기 중에서 이런 주제를 애들이 가장 많이 보내왔더라고. 두 글자야. 이런 거에 대한 어, 요 내용들을 압축하면 이런 내용이에요. 두 글자. 뭐냐?
차별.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 책에서도 왜 그거 차별받느냐고 그 여기 제목에도 인권이란 것도 있고 여기서 막 할머니가 그거 햄버거를 왜 주문 못했을까, 늙어서도 차별받네라는 차별이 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가 이름이 무엇인고?
김수인이요.
김순이 같아서 그대 삿대질하면서 이렇게 <laughs>
<laughs> 아, 이게 그 습관이에요, 습관.
어, 이거 무엇이라는 건 어, 시율인데 시율이 어딨냐?
어, 시우리는 어, 어떠한 이 내용의 주제어를 뽑는다 그러면 어떤 주제어를 뽑을 수 있을까요?
어, 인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책에 처음에 이렇게 나오는 앞에서도 인권이라고 나왔기도 하고 또 안에 내용을 살펴보면 인권과 관련된 내용들을 다루었기 때문에 저는 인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차별이 나왔고 시우리가 인권했냐?
네.
인권 나왔어. 또 어떤 주제어? 전 이게 좀 놀랐습니다. 이럴 때 서로 나도 이거 이거 할 수 있어야 이 토론자들이 조금 더 성숙해졌다 볼 수 있는 거거든. 지금 묻는 거는 무엇이 없어요? 정답이 없어. 내가 볼 때는 이런 주제를 하고 싶었다 하고 내세우는 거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개인전에서는 논술 쓸 때 주제어를 본부에서 주잖아, 그지? 그래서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논제를 스스로 만드는 거야. 이런 모든 능력이 다 여러분들에게 창의적인 능력 활동하라고 그러는 거야. 주제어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이 뽑아보는 거지. 아, 이 책은 뭐가 중요할까? 아, 제목이 곱창이니까 저는 곱창이에요. 이렇게 할 수 있을 거 아니냐고. 나는 배달이에요. 할 수 있을 거 아니냐고. 안 그러냐? 난 이 제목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제목이 들어있잖아. 우진에게 말을 못해. 주제가 뭐라고?
어,
곱창. 주제가 뭐라고? 배달. 어? 여기 나와 있으니까 곱창 일 인분도 배달되는 세상 모두 행복하. 또 뭘 끄집어낼 수 있을까?
행복,
행복. 그렇지. 똑똑하네. 또 뭘 할 수 있을까?
세상.
세상. 이 저자가 제목을 지을 때에는 어떻게 제목을 지을까요? 이 책 내용을
모두 간추려서
함축하거나 요약한 내용들을 짓겠지, 그지? 여러분 책을 지을 때 이 책 제목을 어떻게 정할까? 그냥 막 지을까? 절대로 안 그렇겠지, 그지?
코로나십구 학교에서 아이들의 행복 찾기.
그러면 뭐가 들어있을 것 같아서 코로나를 극복 또는 예방하는 방법 이야기가 들어있겠지? 그걸 어디에서? 어디에서? 학교에서, 학교에서. 가정이 아니고 회사가 아니고. 내가 회사 안 다니잖아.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서 코로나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가 나올 것이다. 그렇겠지? 얘들아? 그래서 어떤 책을 받으면은, 읽으면은 이 책이 무엇을 얘기하고 싶은 것인가가 제목에 표지에 다 담겨 있지, 그지? 그리고 내가 뭘 해봐야 돼? 읽기 전에 뭐뭐 하면 읽기. 이응치읓. 그렇지. 어우, 어떻게 다니니? 얘가 좀 똑똑하네. 예측하며 읽기야. 이 책을 가지고 어, 이야기식과 어, 초등학교와 중학교 책 가지고 이야기 토론을 에, 공부를 에, 이제 시작하려고. 그리고 고등학교는 에, 과학 이슈, 어, 과학 이슈 시즌 뭐지?
십이요.
시즌 십.
발음이 이상하다. 시즌 텐. 예, 그래서 이제 그 책 가지고 하게 되어서 세 책 공이 예, 고등학교는 탄소 중립이나 환경 문제, 예, 중학교는 이게 소통 문제, 초등학교는 학교 문제로 세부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게 되는데, 오늘은 편하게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